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 후서 제1장 5절부터 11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베드로 후서 1장 5절로부터 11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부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아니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주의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자, 베드로 후서에 들어와서 베드로는 지금 흩어져 있는 아시아에 있는 나그네들에게 또 우리가 1절부터 4절까지 나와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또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능력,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또 복음을 듣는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의 균형 잡힌 인생의 삶, 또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하여 드러내야 될 덕목에 관하여 사실은 나열하고 있는 것 중에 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렵죠. 왜냐하면 이 말씀이 기록된 시기가 여러분 AD 65년에서 68년 사이라고 역사가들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는, 그 시기는 상당히 어려운 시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마의 치하에서 황제 숭배가 이루어지고 로마의 화재 사건이 터지고 네로 황제를 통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고난과 역경이 막 엄습해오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때로는 죽이기도 하고 때로는 죄를 막 덮어 씌워서 애매한 고난을 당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이 시대에 이루어졌던, 왜냐하면 권력자들이 자기 권력을 잡고 유지하기 위해서 누군가의 자기 권력을 위해서 희생당해야 되는 여러분, 오늘날도 그렇죠. 자기의 명성과 이생의 자랑을 유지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희생해야 되는데 그 희생자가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그러니 음으로 양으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통은 삶의 현장에서 엄청나게 많았을 겁니다. 정치적인 큰 외압 아래 속속들이 개개인이 당하는 삶의 현장은 더 어려웠을지 몰라요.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야, 지금 이런 시대인데 당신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뭐 이렇게 살겠어? 또 그렇게 살면 되겠어? 하면서 개인적인 어떤 원한도 막 사회적인 분위기에 막 휩싸여서 막 뒤집어 씌우면 그리스도인들은 애매한 고난 당하는 것은 비일비재할 것입니다. 이런 시대적인 상황이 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적인 바탕에 깔려 있는 가운데서 베드로는 지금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에게 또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말씀이 뭐예요? 균형 잡힌 믿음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덕의 병목을, 덕의 균형을 이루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니죠. 애매히 고난 당하는 일이 수없이 많을 건데 그런 속에서도 믿음의 절개를 지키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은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바이러스 터지고 나서 교회는 엄청나게 많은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잃어버리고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지금도 우리 주위에 있어요. 개인적인 모습이란 어떻게 해서라도 그들이 다시 원래 믿음의 자리에 돌아오기를 바라고 기도하지만, 그러나 세상이 이미 삶의 즐거움에 어떤 편안함에 익숙해져 버린 사람들은 예수님 없어도 살아도, 예수님 없이 살아도, 믿음 없이 살아도 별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거든요. 이런 그렇게 돼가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조금 더 외부적인 압력으로 더 강하게 들어오면 아직도 그런 삶이 오면 견뎌낼 사람이 얼마나 될까? 떨어질 환경이 훨씬 더 많겠죠. 자, 그런 모습 속에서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은 참 어려운 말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좋은 말이지만 그러나 이것이 균형 잡힌 신앙생활로 갖고 끌고 들어와서 본다면 참 어려운 말이에요. 보세요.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 인내를, 인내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 사랑을, 점점점 말씀의 깊이가, 삶의 깊이가 놀랍게 더 들어가는 거죠.
그냥 믿음 하나만 있으면 딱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믿음을 가진 성도들에게 그 믿음에 덕을 끼치고 또 그 덕에 끼친 데서 들어가서 지식을 갖고 절제를 갖고, 그러니까 믿음이 가져야 될 덕목들, 믿음으로 행해야 될 덕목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어찌 보면 제일 가까운 사람이 형제 우애인데 제일 멀리 있는 사람도 형제 우애입니다. 어려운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너희 삶에 너희에게 흡족한 즉, 우리의 인생에 이런 것이 흡족하고 충만하고 모든 믿음의 행함으로 이런 것들을 이루어 간다면 이거는 부족함이 없죠. 이런 삶을 통해서 8절 중반절에 보니까 이런 삶을 통해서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이런 일을 행하면서 여러분 절제하고 기다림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힘이 됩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그런 말씀드렸죠. 인생은 평생을 기다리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지 모릅니다. 평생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리고 우리 기도 응답을 기다리고 우리가 계획한 것을 기다리고 자녀가 커서 자라는 것을 기다리고 또 보고, 어쩌면 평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면서 기다리고 바라보고, 근데 이런 모습은 결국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 순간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내 진취적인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죠. 그리고 이루어가야 되죠. 기다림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의 능력을 우리가 가지고 진취적으로 행하기도 합니다. 절제를 진취적으로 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실한 게 용기고 담대함이고 힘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함이 능력이고 힘이 되는 어느 순간 내가 그걸 느끼면, 그러면 세상 것하고는 좀 멀어질 수 있어요. 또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그러니까 베드로는 여러분 예수님의 3년 동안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과 표적을 보았고 말씀을 들었고 고난을 보았고 죽음을 보았고 부활을 보았던 베드로는 예수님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그대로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본인도 그 길을 가잖아요. 하면서 동시에 나 같은 존재도 이렇게 가는데 하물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가는 것이 옳지 않느냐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결국은 우리가 믿음의 승리죠. 말씀을 갖고 말씀을 붙들고 몸부림치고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사람들은 때로는 우리의 삶에 장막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이겨나가는 기쁨을 가지면, 그 기쁨을 알면, 이겨나가는 기쁨을 알면 우리는 이겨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겨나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워서 이겨나가는 기쁨을 내가 모르면 우리는 주저앉게 돼요. 저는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의지하고 깨달음이 주시는 기쁨의 충만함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어려움을 이겨나가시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좀 인생을 쉽게 갈 수 있어요. 그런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내 안에 담겨지고 느껴지고 깨달아질 때 우리는 또 다른 새로운 삶의 세계를 볼 수 있거든요. 베드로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이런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믿음을 가지고 덕을 행하고 지식과 절제, 절제 인내를 인내, 경건, 경건의 형제 우애에 대한 사랑을 갖는 이런 삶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열매 맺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왜 예수님이 포도나무 비유만 들었지? 좀 뭐 무화과 포도나무 그 두 개죠. 물론 그 시대에 또 예수님 당시에 그런 아름다운 열매 중에 하나니까. 저는 포도 열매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포도 송이송이 하나하나가 여러분 하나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그것은 우리 마음으로 비유한다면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믿음, 사랑, 본문에 말하는 절제, 형제 우애, 경건, 지식 이런 것들이 하나가 되어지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지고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지고, 갈라디아서 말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갖는 성령의 열매들처럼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열매를 맺어가는 거죠. 오늘은 내가 믿음을 가지고 절제의 아름다움을 드러냈다면은 또 내일은 믿음을 가지고 형제 우애에 대한 사랑을 드러낼 수 있고, 또 어느 날은 내가 믿음을 가지고 섬기는 그런 헌신과 봉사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고, 그 송이송이마다 가지고 있는 덕목이 좀 다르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다 믿음 안에 행해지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열매가 우리 안에 충만하면 어느 곳에서든지 이런 믿음의 모습을 드러내는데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베드로는 오늘 본문 베드로후서 1장 9절에 보니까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을 갖고 조금 더 믿음의 눈을 갖고 내 삶의 시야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꼭 부탁드리는 것 중에 믿음의 시야를 갖고 여러분들이 멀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은 좀 앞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축복된 삶이 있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떨어져 있는 문제 때문에 그 다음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거룩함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지금 이 눈앞에 떨어져 있는 것을 믿음으로 봐서 그 다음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영광을 좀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이 시대는 좀 그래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왜냐하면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는 세계 정치의 모습이나 경제의 모습이나 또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또 어둠의 세력이 나를 시험하는 자들이 나를 괴롭히는 이런 상황들을 내가 믿음으로 대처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방어, 디펜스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 넘어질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베드로는 이런 걸 보기를 원했습니다. 왜요? 자기 자신이 그랬잖아요. 자기 자신이 예수님의 죽는 현장을 멀찍이 서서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 멀찍이 서서 바라보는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예수님 지금 이때 한번 짠 하고 나타나면은 저들이 주님을 믿지 않겠습니까? 라고는 인간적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멀찍이 서서 고난당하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베드로의 눈앞에 예수님은 그냥 그대로 고난을 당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답답하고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예수님 이럴 때 예수님이 그 죽은 자 살리는 그런 능력으로 좀 뭔가를 좀 변화시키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이제 인간적 감정. 그 뒤에 있을 죽음 후에 있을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지도 못한 채 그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가 비자가 와서 말합니다. 어느 한 여인이 조그만 소녀가 와서 말하잖아요. 야, 너도 갈릴리 사람이지? 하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야, 나는 저 사람 몰라 라고 부인하는 자신의 모습, 열매 없는 자신의 모습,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열매 없는 자신의 모습을 분명히 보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열매 없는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하고 정말 맹인처럼 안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런 영안이 아주 멍들어버린 이런 존재의 모습, 여러분 어찌 보면은 자신의 간증이기도 할 겁니다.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도 잊었어. 몰라. 내 죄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 십자가의 부활이 나에게 얼마나 큰 영광을 주었고 생명의 길을 열어놓았는지 몰라. 그러니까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런 모습들을 자기의 인생을 비춰보면서 그 시대에 고난당하고 있는 많은 힘들어하는 나그네들에게 너희 후에 있을, 잠시 후에 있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너희가 이것을 견뎌라. 믿음으로 이겨라. 그 믿음으로 이기고 난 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의 장을 여러분 우리가 마음으로 기쁨으로 능력으로 체험하면 그 맛, 그 체험된 능력의 맛, 성령의 능력의 맛을 우리가 알면요, 우리가 고난 이겨나가는 것은 쉽습니다. 아, 이 고난 후에 있을 축복. 여러분 이제 이번 주가 우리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여러분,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뭐죠? 수고 후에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영광 아니에요? 그래서 수고한 후에 주어진 축복이기 때문에 이것을 축제일로 정했어요. 여러분, 이 축제일로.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수고의 과정을 거쳐가야 됩니다. 인생은 수고를 거쳐야 수고 후에 있을 기쁨이 더 크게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을 던진 후에 이런 10절 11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그러니 베드로는 지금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 받은 이것이 얼마나 영광된 것인지, 또 이 영광된 것을 더 영광스럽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믿음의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더 영화롭게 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이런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하는 자가 달라져야 됩니다. 예배하는 자가 예배 안 드리는 자보다 뭔가 달라야죠. 기도하는 자가 기도하지 않는 자보다 더 뭔가 달라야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주님, 예배하는 자가 좀 달라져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예배하는 자가 더 축복의 장으로 하나님 영광 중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아, 예배 드리면, 기도하면, 주님을 믿으면 다르구나라고 주위 사람들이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예배 드리는 자나 기도하는 자나 드리지 않는 자나 기도하지 않는 자나 똑같다면 그건 여러분 뭐하러 예배를 드려요? 똑같으면. 똑같으면 여러분 예배 드릴 이유 없어요. 뭐가 다르겠죠. 영적으로 다르든 어떤 삶이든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의 측량하시는 모습이 뭔가 다르겠죠. 그래야 여러분 예배 드리는 기쁨이 있지 않겠어요? 보세요. 너희가 이것을 행하든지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왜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덕목을 잘 믿음으로 행하고 나면은 그것을 행할 때마다 마음의 기쁨이 있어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족함을 당하지 않아. 분명히 덕을 지키고 나면, 절제를 하고 나면 그 절제를 통해서 맞이하는 마음의 기쁨이 있거든. 야, 내가 참 잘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형제 우애를 하고 나면은 무언가 하지 않은 것보다 더 기쁨이 충만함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있기에 내가 그래 잘했어. 잘 참았어. 잘 기다렸어. 이런 마음의 실족함 당하지 않는 기쁨이 있으니까 내가 절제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기쁨이 있으니까 믿음을 갖는 거예요. 믿음의 능력이 내 삶의 어느 곳에서인지 나타나니까 내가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11절에 표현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날에 들어가면 넉넉히 충분히 너에게 주시리라. 여러분 공급하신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 가운데 공급한다. 그런 여러분 믿음 생활이 그냥 슬렁슬렁 되는 것은 아니죠. 믿음 생활은 절대로 슬렁슬렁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좀 이렇게 정신을 차리고 내가 좀 이렇게 마치 삐리침을 이렇게 세워놓고 번개를 받던 그런 모습처럼 하나님 앞에 온갖 좀 신경을 좀 곤두세워야 됩니다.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그래야지 우리가 아 이건 시험이 오는 것 같다, 아 이거는 내가 이겨나가야 된다, 이런 것들을 구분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가는 거예요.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이건 이렇게 해야지, 아 이게 믿음의 길이라면 내가 이 믿음의 길을 가야지, 아 이게 생명의 길이라면 내가 생명의 길에 서 있어야지. 매 순간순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해야 됩니다. 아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가야지. 아 이거는 마음이 마귀가 이건 시험하는 거다. 아 이거 이겨야지. 여러분 이런 생각들을 늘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날 한날의 삶 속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또 내가 육신으로 와서, 여러분 육신으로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증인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 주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그래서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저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